안녕하세요. 태포 3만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빨간색 램보 태뽕 8장, 랩핑지 22장 들어가고요. 떡메 세도안 4세트 들어갑니다. 아이유 가사 레터링과 도라에몽 다꾸 5장 5장씩 10장, 10장이 한 세트고요. 3세트 30장 들어가고요. 아이유 가수 레터링 한 세트 한 세트 20장, 10장씩 10장씩 해서 2세트 20장 들어갑니다. 이누야샤 포카 6세트 120장 들어가고요. 이누야샤 라베지 50장 들어갑니다. 도라에몽 8세트 들어가고요. 마감용 8세트 들어가고요. 하늘나는 카드캡터 체리 3세트 들어갑니다. 빨간 카드캡터 체리 세도안 들어갑니다. 지수와 카드캡터 체리와 같이 있는 세도안 들어가고요. 지수 세도안 같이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하나가 없어진다니까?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갑니다. 어디 갔지 하나 더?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잠시만요. 맞나? 모르겠다.
그리고 아 맞다, 이거 소개 깜빡. 이렇게 떡믹 출처 모르는 5장 들어가 있고요. 포카님 거, 포카 리스웨이트님 거 들어가 있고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인스까지, 인스떡메 이런 거 뽀용까지 해서 이거 만원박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만원박 드리고 있거든요. 만원박 램봉을 드리고 있는데 잠시만요. 만원박 이거 램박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덤 라베지 하고요. 내도완 이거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쿠폰 5개 들어가고요. 유분지 이렇게 해서 태포 3만박 끝났습니다. 그 뭐지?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구매자가 당첨되면 여기다 덤을 더 넣을게요.